안녕하세요, 묘한의사입니다. 얼굴에 지루성 피부염이 생기게 되면 환자분들이 미용 관리를 굉장히 많이 하고 싶어 합니다. 스크럽, 필링, 레이저, 그죠? 이런 것들, 아니면 박피 같은 것들, 얼굴을 환하게 만들고 싶거든요. 깨끗하게 만들고 싶고. 오늘 이 시간에는 얼굴 지루성 피부염에서 미용 관리를 해도 되는 경우가 언제이고, 그리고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경우가 언제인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얼굴에 지루성 피부염이 발생을 하면 얼굴이 붉어지고, 그리고 얼굴이 가렵고, 그리고 얼굴에 좁쌀 같은 것들이 나면서 얼굴이 굉장히 무거워지죠. 그래서 피지도 많이 끼니까 얼굴이 노랗게 되거나 무거운 형태를 많이 보이게 돼 있죠. 그리고 얼굴이 칙칙합니다. 그래서 맑은 얼굴을 찾고 싶어 하시거든요. 그래서 환자분들이 미용관리에 대한 목마름이 굉장히 많이 존재하고 실제로 그걸 많이 하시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스크럽이라던가 필링제를 만성적으로 쓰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설문조사를 해보면 환자분들이 스크럽제를 거의 일상적으로 주 1, 2회 이상 쓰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세안제 중에 스크럽제가 있는 경우들이 있고, 그리고 스크럽제를 따로 사서 쓰는 경우들이 많죠. 아니면 필링제를 쓴다든지, 아니면 이제 레이저 치료를 주기적으로 받으면서 얼굴을 조금만 더 깨끗하게 하려고 노력하는 경우들이 많죠. 아니면 이제 피부관리 샵에서 얼굴의 피부 미용에 대한 관리를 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게 바로 왜 그러냐면 지루성 피부염이 갖고 있는 피부염에 대한 특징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루성 피부염은 크게 네 가지 타입으로 분류한다 그랬죠. 첫 번째는 홍조형 타입입니다. 얼굴이 붉어집니다. 그래서 그죠? 인당 사이, 그리고 볼 주변이 붉어지고, 아니면 코 밑에가 붉어지면서 심해지는 경우는 얼굴 전체적으로 붉어진다 그랬죠. 그래서 얼굴이 굉장히 붉습니다. 그런데 묘하게도 심하게 붉은 형태는 너무 심하니까 그죠? 감히 미용 관리를 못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애매하게 붉은 경우들이 있어요. 약간 붉은 톤을 보이는 경우들이 많죠. 보통 이제 술톤이라고 하죠. 그래서 얼굴이 붉으니까 그냥 붉은가 보다 하니까, 그래서 피부 미용에 대한 관리를 좀 해주면 괜찮아진다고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죠. 그리고 두 번째 타입은 구진형 타입입니다. 구진형 타입은 이제 얼굴에 좁쌀 같은 것들이 아주 작게 나는 것들이죠. 그래서 얼굴이 이렇게 비춰보면 막 얼굴이 꾀알 같은 것들이 많이 납니다. 그래서 얼굴이 매끈한 형태가 아니라 얼굴이 좁쌀 같은 것들이 많이 나는데, 가장 많이 나는 경우는 이제 이마 사이, 그 다음에 요 부위, 그죠? 그리고 이 전체적으로 이제 퍼지는 경우들이 많고, 여기에 이제 여드름이 겹쳐지는 경우들이 많죠. 구진형 타입이 구진이 자꾸 커지게 되면 모낭을 막거든요. 그래서 여드름이 겹쳐지는 경우들이 많죠. 그래서 여드름성을 같이 끼는 경우들이 구진형 타입은 굉장히 많이 존재하죠.
그래서 구진형 타입 같은 경우는 여드름이 껴있으니까 피부에 대한 고민들이 굉장히 심한 형태입니다. 그래서 여드름에 대한 관리를 하기 위해서 압출을 주기적으로 받거나, 그리고 여드름 치료를 위해서 이제 필링 같은 것들을 굉장히 많이 하는 경우가 구진형 타입이죠. 그리고 세 번째는 습진형 타입인데, 습진형 타입은 얼굴이 붉어지면서 진물이 나거나 얼굴에 각질이 심해지면서 굉장히 얼굴이 쉽게 번지는 타입이죠. 그런데 습진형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는 미용 관리를 전혀 못합니다. 왜 그러냐면 너무 심하거든요. 그래서 아토피처럼 얼굴에 감히 손을 못 대죠. 그래서 긁지도 못하고 하면서 어머머 어떻게 하면서 미용 관리를 전혀 할 수 없는 상태가 되는 게 습진형 타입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네 번째는 감염형 타입이라고 하죠. 모낭염이 낀 경우죠. 지루성 피부염 오래되게 되면 모낭염이 증가한다 그랬죠. 그래서 코 주변으로 해서 입 주변으로 해서 모낭염이 막 생기는 경우들인데, 이거 이제 여드름과 혼동되는 경우들이 많죠. 그래서 여드름 치료를 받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두피에도 모낭염이 있고 얼굴에도 모낭염이 생기는 경우들이 많은데, 이때도 이제 여드름 치료를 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존재하죠. 그런데 각 타입별로 호전되는 과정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증상이 악화 호전을 반복하는 과정이 존재하거든요. 이럴 때 이제 미용 관리에 대한 선택을 하게 되는 거죠. 무슨 얘기냐면 얼굴에 홍조형 타입이 발생을 합니다. 그럼 홍조가 늘었다 줄었다 하죠. 근데 홍조가 호전과 악화를 반복하거든요. 그런데 홍조가 심했다가 좋아질 때 뭐를 만든다 그랬어? 미세한 각질을 만든다 그랬죠. 각질이 보이지 않는 경우들이 많아요. 각질이 보이지 않는 경우는 얼굴이 칙칙하거나 얼굴이 건조하다고 느끼거든요. 이럴 때 그죠? 필링제를 쓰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습진형 타입이 얼굴에 습진이 심했죠. 그럴 때는 감히 뭘 못한다 그랬죠. 근데 습진이 확 낫게 되죠. 이때는 각질이 굉장히 두껍게 생기면서 탈락되거든요. 근데 각질이 두껍게 생길 때 모공을 막아버립니다. 그래서 일시적으로 여드름 같은 게 증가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어머 갑자기 여드름이 생겼어 하는 경우들이 습진형 타입이 호전될 때 그렇거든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압출이라던가 그죠? 각질 제거, 필링제 같은 걸 쓰게 되겠죠. 그리고 구진형 타입 같은 경우는 만성적으로 그죠? 구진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여드름 관리에 대한 문제들, 그리고 구진을 어떻게 하면 짤 수 있을까, 이런 미용 관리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게 되는 타입이게 되겠죠. 그러면 미용 관리를 최소한 할 수 있는 경우가 있고 하지 말아야 되는 경우가 존재하는데, 이게 바로 아까 얘기했던 홍조형 타입이라던가 습진형 타입은 사실 미용 관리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홍조가 생겼다가 좋아질 때 각질이 생긴다 그랬죠. 미세하게 생깁니다. 그런데 각질이 생겨서 사라지면 지루성 피부염은 사라지는 겁니다. 그러면 미용 관리를 할 필요가 없죠. 각질을 제거할 필요가 전혀 없는 상태가 되겠죠. 그래서 필링이나 스크럽 같은 걸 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그런데 피부를 맑아 보이려고 하는 경우들이 존재하는데 오히려 이건 더 안 좋아지는 경우를 초래하게 되겠죠. 그리고 습진형 같은 경우도 각질이 생긴다 그랬죠. 두껍게. 그럴 때 각질을 제거하면 절대 안 되겠죠. 그래서 미용 관리를 잘못했을 때 확 심해지는 경우는 습진형 타입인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피부를 벗겨내면 안 된다 그랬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뭐라 해서 제가 각질층 관리라고 했죠. 그래서 각질을 잘 보존하는 게 홍조형 타입과 습진형 타입에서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미용 관리를 절대 해서는 안 되고요. 만성적으로 각질 제거제라던가 이런 것들을 쓰면 절대 안 되겠죠. 그리고 화학적으로 박피하는 것들은 굉장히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기술적으로 보게 되면 화학적인 박피를 하면 사실은 홍조형이나 습진형 타입도 갑자기 확 좋아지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박피를 실시하는 경우들이 존재하죠. 그런데 이건 일시적으로 좋아지는 거라 보시면 돼요. 다시 또 원상태로 복구되는데 몇 달 후면 다시 또 생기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얼굴에 미용 관리를 할 수 있는 경우는 사실은 세 번째 구진형 타입입니다. 구진 같은 경우는 얼굴에 염증이 생기죠. 그럼 염증이 들어간다 그랬죠. 들어가면서 뭐를 남길 수 있을까요? 색소 침착을 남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드름의 자국들을 남길 수 있죠. 붉은 흉터들. 그럴 때 이것들에 의해서도 이제 얼굴이 칙칙해 보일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 이제 필링제 같은 거를 쓸 수가 있어요. 저 역시도 지루성 피부염에서 구진형 타입을 치료할 때 마무리 단계에서 약한 필링제를 쓰거든요. 그래서 얼굴을 뽀얗게 만들 때, 그죠? 색소 침착을 없애야 되거든요. 혹은 여드름 자국을 없애야 될 때 필링제를 쓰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미용 관리를 할 수 있는 경우는 딱 한 경우입니다. 얼굴에 가려움이 없어야 됩니다. 미약하게 약간 남아있거나 거의 없는 상태가 될 때 미용 관리를 할 수가 있게 돼요. 무슨 얘기냐면 얼굴에 가려움이 존재한다는 건 지루성 피부염이 존재한다는 얘기고 염증 반응이 아직도 있을 수 있다는 얘기. 이때 미용 관리를 하게 되면 확 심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려움이 완전히 없어진 상태에서 필링제, 각질 제거제, 스크럽제, 화학적인 그죠? 필링제 같은 것들을 쓸 수 있겠죠. 아니면 레이저 같은 것들을 할 수 있는데 이 가장 중요한 증상이 뭐냐면 가려움의 유무입니다. 가려움이 없어야만이 미용 처치를 할 수 있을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가려움이 존재할 때 미용 처치를 하게 되면 피부염이 악화되거나 혹은 나중에 지속적인 에너지가 쌓였을 때 심해지죠. 그 대표적인 게 바로 레이저입니다. 레이저 치료를 했을 때 환자분들이 처음에는 괜찮다고 하시는데 계속 받다 보면 갑자기 심해진다고 하세요. 그래서 굉장히 많이 내원하시거든요. 그런데 환자분들은 얼굴이 처음에는 괜찮았는데 점점점 왜 심해질까 그러는데 레이저 치료를 통해서 피부염이 계속 악화되는 자극을 받는 상황이 존재하죠. 그때 첫 증상이 가려움이 증가한다고 하시거든요. 그래서 레이저를 할수록 얼굴이 가려워져요. 필링을 할수록 점점점 가려워집니다 라고 하시거든요. 이게 바로 가려움이 완전히 사라지지 않는데 미용 처치를 했기 때문에 그렇다고 보시면 돼요. 오늘 시간에는 지루성 피부염에서 그저 예뻐지기 위해서 아름다워지기 위해서 미용 처치를 하게 되는데 이때 언제 실시할 수 있느냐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가려움이 존재하게 되면 미용 처치 같은 것들을 될 수 있으면 안 하는 게 좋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묘한의사에게 궁금한 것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영상을 통해서 답변하겠습니다. 빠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